조광이요? 지금 조광 엘아이, 아이는 들고 가셔야죠. 천백오십 원이요? 어. 지금 자리에서는 들고 가야 돼요. 조광, 어. 조광 관련 회사는. 그 대표가 아, 지금 구속됐죠. 어, 근데 나왔슈? 나온지 안 나온지 모르는데 어떻든 간에 에, 에, 일단은 들고 가세요. 조광이 제가 재무가 과거에 굉장히 괜찮았던 회사거든요. 육백 원에서 팔백 원대로 올라왔죠. 뭐 상폐될 거가, 상폐되지 않겠냐고 막 난리 부르스 쳤었죠. 어, 재무가 좋았어요. 이천이십일 년도까지는 당기순이익 계속 나오고 영업이익은 계속 흑자죠. 어. 재무는 양호해서 이 회사, 아, 아, 사장하고 대표하고 상관없이 상폐는 안 될 것 같아요. 지금 자리에선 들고 가셔야죠. 어. 일단 본전 오시면 천백오십 원 오시면은 천백 원대 오시면요. 한번 문의 한번 다시 한번 주실래요? 천백 원. 이렇게 들어서 올려갈 수도 있는데 일단은 천백 원에서 다시 한번 체크하자고요. 하한가 맞을 때 여러분들, 여러분들한테 뭐라 그랬어요? 다 매도해야 된다고 막 여러분들, 어, 상폐된다 막 그래갖고, 근데 내가 하지 말라 그랬죠. 그죠? 어? 이 회사들 조, 조광도 마찬가지고, 어? 하한가 맞을 때 이때 여러분들 난리 부르스쳤는데 그냥 홀딩 하시라고 그랬지. 지금 자리에서는 어쩔 수 없이 들고 가셔야 된다고 하지 말라고. 어, 그래도 들어 올려주죠. 재무가 좋아야 좋은 회사는 오너 리스크가 있어도 회사는 상폐를 못 시켜요. 회사가 재무가 좋으면은 걔만 나갈, 날아가는 거고 주인은 바뀌는 거예요.